안녕하십니까. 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저는 조갑제닷컴의 조세별입니다. 지금 시각은 2021년 5월 13일 오후 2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오늘은 반도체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최근 대만 정부의 전폭적 지원 속에 아주 날개를 달고 있는 대만의 TSMC, 그리고 정부가 도와줘도 모자랄 마당에 오히려 발목 잡혀 있는 이 우리나라의 삼성전자, 이 두 회사가 각각 처한 상황에 대해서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들어가기에 앞서서 며칠 전 문재인 대통령의 취임 4주년 연설에 대해서 국민의힘 윤희숙 의원이 아주 비판한 내용이 있습니다. 자, 거기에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당시 제목은 대통령님, 대한민국 경제는 문재인 정권 덕분이 아니라 문 정권에도 불구하고 선방한 것입니다. 라는 제목의 페이스북 글이었습니다. 자, 여기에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특히 반도체는 경제의 핵심 인프라이자 안보 이슈가 된 지 오래입니다. 지금 선진국들은 반도체를 국가의 일로 인식하면서 돕느라 바쁘고, 반도체 강국 대만은 정부와 TSMC가 혼연일체라 평가될 정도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기업이 정부와 악전고투를 벌이는 형국입니다. 아니, 기업이 세계 무대에서 악전고투를 벌여야 하는데 경쟁사와 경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부와 악전고투를 벌이고 있다라고 이렇게 지적하는 것이죠. 계속 읽어보시면 삼성전자 평택 반도체 공장의 송전선 문제는 5년이 걸렸습니다. SK하이닉스는 공업용수를 끌어오는데 고생했고 탈원전에 따른 전력난 걱정으로 1조 7천억 원을 들여서 발전소를 짓겠다고 합니다. 갈등 조정 원칙을 정립하고 중재에 적극 나서기는커녕 정부는 이런 어려움을 나몰라라 했습니다. 정부의 기업 방해에 가까운 이런 태도는 비난받아 마땅하며 이것부터 시정돼야 한국 경제의 미래가 존재합니다. 오늘 대통령께서는 세계 최고 대한민국 반도체의 위상을 굳건히 지키면서 지금의 반도체 호황을 새로운 도약의 계기로 삼아 우리 국익을 지켜낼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은근슬쩍 정부가 기여한 게 많다는 듯 수저를 얹을 것이 아니라 앞으로는 과거와 달리 적극적 역할을 하겠다는 약속으로 알아듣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자, 지금 전 세계가 반도체 전쟁 중인데 우리 정부는 도와주기는커녕 기업들 발목 잡기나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히려 기업의 어떤 성과에 숟가락 얹기나 하고 있는 지금 이런 문재인 정부의 태도를 지적하고 있는 이런 글입니다. 자, 지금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은 그야말로 전쟁입니다. 반도체를 하나의 안보 전략물자로 인식하고 지금 패권 경쟁을 벌이고 있는 미국과 중국을 제외하더라도 지금 기업들 사이에 이 반도체를 기술 선점하기 위한 이 경쟁은 그야말로 전쟁 수준입니다. 그 한가운데 놓여있는 업체가 바로 TSMC, 그리고 TSMC를 바짝 쫓아가고 있는 삼성전자죠. 자, 우리나라 삼성전자가 전 세계 반도체 1위다라고 하는 말은 부정확한 말이죠. 삼성전자가 1위를 하고 있는 분야는 반도체 중에서도 메모리 반도체 분야뿐입니다. 자, 반도체 산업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상식 몇 가지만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반도체는 크게 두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요. 바로 시스템 반도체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입니다. 우리나라가 강한 분야는 바로 이 메모리 반도체죠. 메모리 반도체는 데이터의 저장 장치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고, 시스템 반도체는 데이터의 연산, 처리, 명령 이쪽 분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전 세계 반도체 시장에서 이 차지하는 규모로 보면 시스템 반도체가 훨씬 큽니다. 시스템과 메모리 반도체 시장 규모가 7대 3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스템 반도체가 시장 규모도 클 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도 훨씬 높은 분야가 바로 이 시스템 반도체 분야라는 것이죠. 자, 우리나라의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는 이 메모리 반도체 분야의 강자죠. 메모리는 크게 D램 그리고 낸드 플래시로 나뉘어지는데 D램에서는 우리나라 기업들이 약 70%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낸드 플래시에서도 우리나라는 약 50% 가까이 이 시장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이 메모리 반도체 분야의 절대 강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 시스템 반도체에서는 훨씬 떨어진다라는 것이죠. 자, 이 시스템 반도체 분야를 정리를 해보면 여기서는 제조 공정에 따라서 업체들을 분류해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이 시스템 반도체 쪽에는 이 반도체 회로를 설계만 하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 기업들을 바로 fabless라고 부릅니다. Fabless. 반도체 업계에서 팹은 공장을 가리키는데 fabless니까 공장이 없는 기업들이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이 fabless 업체들은 반도체 설계만 하고 그 반도체 생산은 위탁을 하는데, 이런 설계를 받아서 위탁 생산하는 기업들을 파운드리 업체라고 부릅니다. 자, 이 파운드리 업체의 대표 주자 1위 업체가 바로 대만의 TSMC이고, 2위가 우리나라의 삼성전자입니다. 그리고 반도체 설계만 하는 이 팹리스 업체들은 대부분이 미국 업체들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퀄컴, 엔비디아, AMD 등이 유명 팹리스 업체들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보고자 하는 것은 이 파운드리 업체에서 1, 2위를 달리고 있는 대만의 TSMC와 삼성전자인데요. 자, 이 반도체를 위탁 생산하는 파운드리에서 TSMC는 아주 독보적 1위입니다. 현재 시장 점유율이 56에서 58% 정도 됩니다. 2위인 삼성전자는 20%가 안 됩니다. 약 18% 정도의 점유율을 보이고 있는데, 문제는 이 격차를 좁혀 나가야 되는데 지금 이 TSMC가 아주 과감한 투자 그리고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고 있고, 또 미국과 최근에 일본과도 아주 전략적, 아주 기술 협력 관계를 맺어가면서 오히려 삼성과의 이 격차를 더 벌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쫓아가야 되는 이 삼성전자는 지금 이재용 회장 구속되어 있죠. 지금 국내에서 신경 써야 될 것들이 너무나 많은 이런 상황입니다. 자, 이 파운드리 업계는 그야말로 기술 전쟁입니다. 지금 1위인 TSMC와 2위 삼성전자는 서로 미세 공정에서 아주 치열한 싸움을 벌이고 있는데, 현재까지는 TSMC가 아주 고부가가치의 첨단 공정을 거의 독식하다시피 하고 있죠. 문제는 이 업계에서 굉장히 많은 어떤 기술 변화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반도체 설계를 하는 데 있어서 최근에는 그 각각 다른 반도체를 어떻게 잘 퍼즐처럼 맞춰서 그 성능을 더 끌어올릴 것인가, 얼마나 전력 낭비는 적으면서 뭔가 성능은 최대치로 끌어올리는 이런 어떤 이종 집적 기술에 굉장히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이 반도체 설계 단계에서의 이종 집적 기술을 이제 만들어내는 단계에서 이것을 뒷받침해주기 위한 기술 경쟁도 굉장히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첨단 패키징이라고 하는데, 즉 반도체를 예전처럼 회로에서 잘라내고 포장하고 선을 연결하는 이런 패키징 작업이 여기에 기술 경쟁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초미세 공정을 추구하지 않더라도 이것을 서로 잘 연결하고 이어붙임으로써 전체 시스템으로 보면 오히려 더 성능을, 기능을 훨씬 극대화시키는 이런 기술을 어떻게 생산해 낼 것인가, 여기에 지금 두 업체가 아주 치열하게 기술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TSMC는 선제적으로 일본 기업들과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첨단 패키징 이 공정을 일본 업체에 맡겨서 일본 내에 지금 공장을 짓는 이런 협력 단계로까지 발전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지금 전 세계 반도체 업계는 정말 지금의 이 위치에 만족하지 않고 여기서 더 나아가지 않으면 추락한다 라는 위기감을 가지고 전쟁 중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정부가 이런 기업의 사활을 건 싸움에 도움을 줘야죠. 자, 대만 정부는 어떤 도움을 줄까요? 자, 최근 대만은 굉장히 2년 동안 극심한 가뭄에 시달렸습니다. 그래서 전체 저수지 절반가량이 그 저수량이 20%에도 못 미치는 이런 물 부족 현상에 시달리고 있는데, 자, 대만 안에서 물을 가장 많이 쓰는 곳이 TSMC죠. 원래 반도체 생산 공정에 굉장히 많은 물이 들어갑니다. 자, 그런데 물이 부족해지니까 이 대만 정부 어떤 결단을 내렸느냐? 이 TSMC 공장이 있는 주변에 농사를 짓지 못하게 아예 막아버렸습니다. 즉, 부족한 물을 우선적으로 이 반도체 산업에 먼저 투입하겠다라는 것이죠. 자, 이뿐 아니라 대만 정부는 이 반도체 산업이 필요로 하는 이 인재 육성을 하는 일에도 아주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자, 대만 과학기술부 소속 국가실험연구원과 국립성공대학이 작년 12월에 반도체 연구센터 타이난 기지를 설립했는데요. 이 연구센터를 바로 TSMC 공장 바로 옆에다 지었습니다. 그리고 이 연구센터의 핵심 과제 중 하나가 바로 이종 집적 기술 패키징입니다. 그래서 지금 반도체 업계가 필요한 인재를 육성하고 필요로 하는 연구를 하는데 정부가 아낌없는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런 지원을 받고 있는 TSMC가 지금 쫓아가는 삼성과 더 격차를 계속 벌려 나가는 것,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결과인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삼성은 거의 발목 잡혀 있죠. 지금 상속세 어마어마하게 냈는데 지금 우리나라 법인세 비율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굉장히 높은 수준이죠. 이 외에도 반도체 공장 하나 짓는 데 있어서도 너무나 많은 환경 규제에 직면하게 되고, 물 끌어다 쓰는 문제, 또 송전선 문제, 이런 여러 가지 갈등 요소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적극적으로 해결하고 도움을 줘야 될 정부가 오히려 도움을 주기는커녕 이 기업들의 발목을 잡는 이런 사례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정말 전 세계에서 싸워야 되는 이 삼성전자가 오히려 국내에서 정부와 악종고투를 벌여야 되는 이런 상황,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삼성이 1위가 되기를 바란다고 해서 그게 되겠습니까? 저는 참 우리나라 기업들이 참 불쌍하다는 생각을 해보네요. 다음에도 반도체의 요즘 참 재미난 이슈들이 많습니다. 계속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